안녕하세요. 동글동글 클리닉 손근형입니다. 아이의 발달 과정 중에서 앉기가 나타나는 시기는 언제쯤일까요? 대략적으로 앉기는 육에서 칠 개월 정도면 나타나게 됩니다. 앉기 다음에 나타나는 동작이 기기 동작인데요. 기는 동작은 상당히 고난이도 동작이라서 팔 개월 정도는 돼야 가능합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아이가 기는 모습이 이상해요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는 동작이 워낙 복잡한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를 보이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기는 형태가 이상한 경우 첫 번째는 한쪽 다리를 끌면서 배밀이를 해요 입니다. 배를 밀면서 앞으로 나아가긴 하는데 다리를 양쪽을 쓰지 않고 한쪽 다리를 끌면서 나아가는 형태입니다. 이런 경우는 의사의 진찰을 통해서 고관절을 포함한 근골격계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저는 직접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고관절 탈구 여부를 확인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 쓰는 쪽 다리 밀어주기인데요. 끌고 다니는 쪽 발바닥에 어머니가 디딤손을 대주세요. 디딤손을 밀고 쭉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반복적으로 연습해줍니다. 기는 형태가 이상한 경우 두 번째는 네 발이 아닌 세 발로 기어요입니다. 양쪽 팔은 다 쓰는데 다리 한쪽을 잘 안 쓰고 끌면서 기는 형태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건으로 몸통 받쳐 올려주기입니다. 집에 있는 수건을 이용해 몸통을 들어 올려주면 다리에 걸리는 하중이 줄어들어 네발 기기가 용이해집니다. 이 동작을 많이 반복해 주세요. 집에서 해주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아이의 네발 기기가 완성이 되고 걷기까지 원활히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동글동글 클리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